침체된 부동산 시장에 변화가 찾아온 것일까요? 오월 둘째 주 기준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서울의 강남 삼 구와 용산구 등 일부 지역에서는 아파트 가격이 소폭이지만 상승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분기별 매매 거래량도 늘었습니다. 한편 올해 초 정부는 일삼 부동산 대책을 내놓으며 강남 삼 구와 용산을 제외하고 기존에 지정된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했는데요. 그래서 강남 삼 구와 용산구를 제외하고 서울이 비규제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러한 규제 지역은 극심한 거래 침체 속에서도 가치가 있는 안전한 시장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시각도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강남 삼 구, 용산구의 올해 분양 계획 중인 주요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강남구입니다. 롯데건설은 강남구 청담동 청담 삼익 재건축 아파트인 청담 르엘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단지 바로 북쪽에 한강이 있어 일부 가구는 한강 조망도 가능하며 지하철 칠 호선 청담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서초구입니다. 삼성물산이 서초구 반포동에 짓는 래미안 원펜타스도 연내 육백사십일 가구 중 이백구십이 가구 일반 분양 예정입니다. 반포 한강공원과 신반포공원, 지하철 구 호선 신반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송파구입니다. 삼성물산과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은 송파구 신천동 이십 다시 사 번지 일대 잠실 진주아파트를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로 변신시킵니다. 총 이천육백칠십팔 가구 중 오백칠십팔 가구가 일반 분양 예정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올림픽 공원이 있고 지하철 팔 호선 몽촌토성역, 구 호선 한성백제역, 이 호선 잠실역을 모두 걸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산구입니다. 일레븐건설은 이태원동 유엔사 부지를 개발해 더파크사이드 서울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단지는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이십 층, 열 개 동 규모로 공동주택과 오피스텔뿐만 아니라 쇼핑몰, 세계 십 대 럭셔리 호텔로 꼽히는 로즈우드 서울이 들어서는 복합단지입니다. 더파크사이드 서울은 공원 옆이라는 그 직관적인 뜻처럼 용산 민족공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며 조감도를 보면 건물들도 공원을 최대한 바라보게끔 배치했습니다. 용산공원과 이태원 관광특구를 연결하는 길이 삼백삼십 미터의 공공보행통로도 갖춰져 용산공원과 이태원의 상권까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수송부 부지, 한남 뉴타운 재개발 등 대규모 프로젝트가 순차적으로 진행 중이며 신분당선 용산 연장, 용산 국제업무지구 등 메가톤급 개발이 진행 중이어서 앞으로 입지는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